잘 풀릴 거야. 이번에 그나마 잘 돌아가고 있어. 전보다. 여보세요? 무슨 일이 있었나 봐. 얘 어디 아픈가? 우주선의 통신 시스템을 수리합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통신 콘솔에 통신기를 부착했더니 아주 잘 되네요. 보기는 별로지만 그래도 송수신은 가능하니까요. 이제 누가 말을 걸어주기만을 기다리면 돼요. 누군가 찾으러 오겠죠, 언젠가는. 오케이. 일단은 보냈으니까 뭐 제작을. 아픈 건가? 병걸림, 굶주림, 배고픔. 일단은 아프니까 구급 상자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3일이나 걸리네. 3일이나 걸리네. 아, 미치겠다. 일단은 어쩔 수 없죠. 최근에 거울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일종의 발진 증상을 보이고 계신데 위험한 증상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대요. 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구급상자도 없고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넘기고. 그래도 우리 이거는 고쳤죠? 통신 콘솔은 고쳤으니까 연락은 오지 않을까, 어디서? 지금 얘가 굶주렸는데 줄 건 없고. 3일 동안 굶주리는 걸 버틸 수 있을까? 안녕하십니까, 선장님. 오, 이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시군요. 발진이 온몸에 퍼졌네요. 하, 미치겠다. 열도 있으신 것 같은데. 선장님, 그러게 뭔가 조처를 하셨어야죠. 빨리 회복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약을 만들곤 있으니까 연락을 기다립시다. 연락을 한번 기다려봅시다. 뭐야 이거? 연락이 왔나봐. 아닌가? 버그가 생겼대. 아, 뭔 버그요 맨날. 누가 제 코드를 수정하는지 모르겠지만 심각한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 백 패널을 열어 긴급 수리를 수행하셔야 됩니다. 수리는 역시 지능으로 해야죠. 선장이니까. 하, 톰한테 밥도 줘야 되고 뭐 할 게 많은데. 원자력 배터리 고쳐놨고. 내일 모레쯤 돼야지 이게 이제 완성이 되니까. 일단 선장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선장님이 업무 방해로 고장난 프로세서에 액세스하여 수리를 완료하였습니다. 기계를 잘 다루시는군요. 누가 업무 방해를 일으켰는지는 모르겠고 그걸 모르면 어떡하니? 선장님, 출처를 알 수 없는 암호화된 통신이 수신되고 있습니다. 구조 요청 신호일 수도 있고 다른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들어보기 전에는 알 수 없습니다. 통신을 재생할까요? 재생해봅시다.
뭔가 신호를 보내는 걸 수도 있겠죠? 내일 되면 약 완성되겠다. 내일까지 살아있어줘, 제발. 제발 부탁이야. 내일까지만 살아있어줘. 에밋이 몸이 좀 약하다고 들었어요, 제가. 막 난리 났네. 어제 통신을 수신했습니다. 다른 생존자 그룹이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우주 미아가 되어 도움을 요청하고 있네요. 안타깝게도 동료 미아들의 정확한 위치는 파악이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 광활한 우주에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선장님과 승무원들은 기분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어느 날 그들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죠. 톰님은 여전히 배고파 보입니다. 아, 경계, 병걸림, 굶주림, 굶주림 경계, 경계 굶주림. 뭔 경계를 이렇게 해대? 일단은 얘를 고치고 보자. 스프를 또 계속 만드는 게 좋겠죠? 아, 큰일 났는데. 없는데, 이거? 방독면 없는데. 방독면이 없는데 어떻게 나가? 돌아왔다. 의문의 휘파람 소리. 헉, 한 명 죽었다. 어떡하지? <laughs> 건강을 해치기 싫은 것은 일반적으로 아주 좋은 본능이지만요, 선장님. 이번에는 아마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한 것 같아요. 독성 돌풍이 우주선 위로 몰아쳤고 닫히지 않은 공기 필터를 통해 우주선 내부로 유입됐습니다. 화학물질 덩어리인 그 바람은 거의 모든 인간을 메스꺼움, 심각한 고통 등 수많은 끔찍한 증상으로 고통받게 할 겁니다. 아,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 고통을 겪고 있다 이거죠? 보자, 뭘 가져왔니? 베이비님이 돌아왔습니다. 남쪽에 있는 마을은 불발된 핵탄두 근처에 세워진 무법지대였어요. 베이비님의 행색을 살펴보니 코피가 났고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인데다 상당히 동요되어 보입니다. 탄두 마을을 세운 포보노스인은 여러 가지 이유로 전후 지하 저장고에서 추방된 한 무리 뜨내기들이었습니다. 일부는 좀 불안한 사람들도 불안, 일부는 좀 불안해하면서 친절했지만 안 친절한 사람들도 있었죠. 베이비님은 든든한 총으로 강도와 자칭 보안관 몇 명을 제압했습니다. 아, 잘했다, 야. 탐사가 끝날 때쯤 되자 총은 거의 작동하지도 않았습니다. 탄두 마을에는 화학물질을 모아왔죠. 화학물질이랑 삽 한 자루를 가져왔고 태양계 밖으로 이송되어 있는 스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애들이 또 뭔가 아픈가 보다. 얘는 지금 굶주림 정도고, 쇠약함, 굶주림, 피곤함, 총. 일단은 얘한테 밥을 줘야겠지. 밥을 주고, 밥을 주고, 얘도 굶주림인가? 밥 주고. <clears throat> 보자, 이건. 선장님 주변에서 포착된 게 외계인 신호였습니다. 어둠에 잠긴 깊은 터널에서 무전 대화 소리 같은 게 들리네요. 터널에 뭘 챙겨 가실래요? 적어도 방어구나 무기, 빛을 낼 만한 게 있어야 할 겁니다. 라이터, 방어구, 총. 라이터를 한번 들고 와볼까요? 라이터를 한번 들고 가고, 그리고 이게 음식은 꾸준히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음식도 하나 만들어 놓고, 음식 하나 만들어 놓고 그걸 만들어야겠어요. 약을 만들어야 되겠어요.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말고 지금 이걸 만들어야, 지금 구급상자를 만들어야 오늘 밥을 주니까 그래야지 또 버티겠지. 요렇게 한 상태로 그러가 어디를 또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애 아픈 거는 고쳐줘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터널을 조사합니다. 선장님은 벌벌 떨면서 터널로 들어가셨죠. 망가진 정거장 플랫폼에 다다르자 외계인들이 나타나 선장님께 총을 겨눴습니다. 어설프게나마 우리말을 하는 걸 보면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나 봅니다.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신들은 포보노스 전체를 아우르는 수많은 물자 비축 진공 터널 시스템인 박트레인 센트럴을 운영하고 있는데 사일로 476은 접촉하기에 너무 위험한 주민들이라고 합니다. 200년 전 이 행성을 멸망시킨 전쟁을 일으킨 것도 사일로 476 주민들 짓이라고 합니다. 때가 되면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도움을 달라 이거지. 오케이. 박트레인 센트럴의 명령을 기다릴 때까지 또 살아남아야 됩니다. 우리는. 경계, 쇠약함, 부상, 배고픔. 풍부한 자원, 경계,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정도는 유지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백업 AI 모드인 베키가 뭔가 <laughs> 감염되었습니다. 아, 무슨 여기만 오면은 포보노스가 뭔가 터가 안 좋은가 봐. 솔직히 베키는 재부팅이 필요, 팬 시스템을 overload하고 있습니다. 누구 민첩한 사람 뛰어올라가서 지지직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 너무 뜨겁군요. 베키가 고쳐드리겠습니다. 뭔가 민첩한 사람이 가야 되나봐.
또 선장이 또 한 민첩하네. 또 가서 한 고쳐보슈. 뭔진 모르겠지만. 그리고 지금 만들고 있죠? 제작. 넘기고. 내일 모레 되면 완성되겠지. 베키가 오작동하며 시스템을 장악하자 선장님이 상황을 해결하셨습니다. 아, 또 해결했구나. 승무원이 선장님을 들어올린 중에 선장님은 팬 시스템의 빠르게 돌아가는 회전 날개에 방어구를 끼워 넣었습니다. 좀 더 잘 단속하고 있어야겠어요. 베키는 AI라기보다는 SI, 피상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베키에게 이 말은 하지 마세요. 자존감이 낮거든요. 미래는 정말 발전했구나. 그래서 방어구를 끼워 넣어가지고 지금 방어구가 손상이 됐습니다. 이런 젠장. 방어구가 손상이 됐고, 암튼. 표면 아래에서 엄청난 에너지 상승이 느껴집니다. 지진파인 것 같은데요. 지진이 오려나 봅니다. 우주선은 단단하지만 땅은 그렇지 않아요. 지진이 닥치면 땅이 액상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다른 행성에서도 지진이 일어나긴 나겠다 하긴. 몇 야드 거리에 여기보다 나은 단단한 암석 기반 땅이 있어요. 우주선 추진기를 사용해 그쪽으로 이동할 수 있지만 조금만 벗어나도 지금 위치한 땅보다 안 좋은 땅에 착륙할 수 있습니다. 작전상 이동을 해볼까요? 일단은 지진으로 초죽음 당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겠죠. 쇠약함, 부상, 배고픔. <clears throat> 브롱코를 어디로 한 번 더 보내볼까? 탄두마을에 갔다 왔으니까 숲속 공터 위험은 풀떼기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롱코를 보내고 삽이랑 총? 요 정도만 들고 보내는 걸로 합시다. 출발. <gasps> 디디 죽었네. 이제 약 만들었는데. 선장님은 추진기를 이용해 더 단단한 지면으로 서둘러 이동했고 암석 기반 토양 위에서 지진을 맞을 수 있었습니다. 악몽 같은 몇 초가 지난 후 우주선은 난기류에 진입한 듯이 앞뒤로 세차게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흔들림은 멈췄고 눈을 떴을 때 정말이지 이상한 침묵이 뒤따랐습니다. 선장님은 웃음이 터졌습니다. 아, 디디야, 디디야, 너는 갔구나. 어쩔 수가 없구나.
일단 착륙했으니까 이렇게 한 명, 두 명 가는 거겠죠. 착륙은 했으면 됐고, 일단 수프 하나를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방어구를 수리를 하겠습니다. 선장님, 행성 표면에서 재미난 걸 발견했습니다. 누군가가 초대형 틱택토를 플레이하며 시간을 보낸 것 같군요. 틱택토가 뭐냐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오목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3 곱하기 3 비율이라서 누가 먼저 이렇게 가로 세로 이렇게 세 줄로 있는데 누가 먼저 세 개를 먼저 연달아 완성시키느냐, 그거를 중점에 두고 틱택토를 플레이를 하는 거죠. 오목이랑 비슷하죠. 하지만 이 판을 끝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게임 피스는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광물로 되어 있습니다. 남의 게임을 망치는 건 안 되겠지만 상황을 보니 게임의 승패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O와 X를 좀 가져온다 해서 뭐라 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저 게임 피스를 가져와 자원으로 사용할 거야? 그렇지, 사용해야지. 굴러 들어온 돌을 그럼 걷어차니? 얼른 주워와라. 23일째. 꽤 살아남았죠, 지금. 거대 틱택토 게임을 해체하는 작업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게임하던 사람은 자취를 감추었고 선장님은 풍부한 광물을 한가득 들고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스프를 또 하나 만들었죠. 초반에 그거 뭐지? 화학물질을 좀 많이 캐놓은 게 도움이 상당히 되네요. 그쵸? 스프. 스프를 또 하나 만들어 놓고. 선장님, 외계인이 찾아왔습니다. 박트레인 센트럴에서 만난 외계인처럼 방독면을 쓰고 어설프게 우리말을 하네요. 근데 이 외계인은 사일로 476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전에 얘기 들었던 나쁜 놈 중 하나일까요? 얘기를 들을수록 이해가 어려워요. 전쟁을 일으킨 게 누군지 아는 이 없지만 박트레인 센트럴 있는 거 모르는 이 없다. 우리 놈들 죽인다. 우리 도와. 그쪽 편 들든가. 사일로 476의 편을 드시겠어요? 박트레인 센트럴을 편을 들 것인지 아니면 사일로 476의 편을 들 것인지. 근데 나는 박트레인은 우리한테 총을 겨눴잖아? 그래서 사일로 476 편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일로 476 편을 들겠어. 배가 고프다 그랬으니까 밥을 주고 스프 만들기 했죠? 스프 만들었고. 자, 넘어갑시다.
사일로 476의 방독면 쓴 생물을 돕기로 하셨군요. 외계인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자세히 봐야 알 정도로 살짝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트레인 센트럴의 멍청이들을 영원히 없애버릴 공격 계획을 구상해서 돌아오겠답니다. 선장님은 아직 정신적으로 안정적입니다. 정신적으로는 안정적이고 사일로 476 포보노스인들의 공격 계획을 기다립니다. 오케이. 뭐 아무나 이겨라. 우주 전쟁에서 뭐 승리를 하는 것까지는 안 바라겠다만 방어구를 일단 수리를 해놓는 게 좋겠죠? 필요 없을까? 방어구를 일단 수리를 해봅시다. 선장님, 근처 지상의 틈 사이로 푸른 힘줄이 돋아난 과일이 자라고 있습니다. 조금씩 맥박치고 있어요. 과일을 드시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인간에게 그러한 성급하고 무책임한 결정을 맡기지는 않겠지만 주변에 과일을 누가 딴 흔적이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지도 모릅니다. 먹어보자. 이것도 있죠. 우리는 응급 키트도 있으니까 이런 경험들에 최대한 긍정적으로 답을 해봐야 다음에 안 좋은 기억이 남아서 이제 이걸 먹으면 안 돼, 이걸 알 수 있겠죠. 선장님은 우주선 근처에 푸른 과일을 먹어보기로 하셨습니다. 보자. 과일을 깨물자 선장님의 표정이 잠시 기쁨에 차는가 싶더니 순식간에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과일의 나머지 반은 꿈틀대는 <laughs> 보랏빛 벌레들이 우글대고 있었습니다. 어우 씨. 엉망이네. 선장님은 떼어내려 했지만 발작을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몇 분 후 정신이 든 선장님은 마치 뇌가 두 배로 빨리 돌아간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선장님은 물구나무를 <laughs> 서더니 주변을 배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미쳤구만. 분명 벌레의 영향인 것 같아요. 일시적인 영향이길 바라봅니다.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거였나 보다. 근데 애가 미쳤다 이런 얘기는 없죠? 아직까지. 수리할 거는 다 수리해놨고, 재활용. 이걸 재활용할 수 있구나. 이걸 재활용을 해가지고 물자를 얻어내는 방법도 있구나. 근데 아직까지 재활용까진 필요 없을 것 같고, 또 스프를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보자. 장거리 우주여행은 신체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체중을 이용하는 1일 운동을 추천합니다. 중력만 있으면 됩니다. 인공중력이지만요. 운동을 하시겠습니까? 선택권이 없죠. 선택이 하나밖에 없죠. 아니요를 누르고 싶은데 가상에서라도 난 운동은 하기 싫기 때문에. 그리고 왜 얘는 돌아오질 않는 거지? 베이비는?
아, 돌아왔나 보다. 보자. 선장님, 근력이 형편없어지셨습니다. <laughs> 팔굽혀펴기와 플랭크가 그렇게 힘든 것이 아닙니다. 모범적인 우주주민으로서 최소한의 요건입니다. 알겠어. 죽게지 마. 보자. 베이비님이 동쪽 공터를 탐사하고 돌아왔습니다. 다리를 좀 절고 있고 잔뜩 굶주려 있으며 정신적으로 심란해 보입니다. 선장님이 자리 잡는 동안 자신의 모험에 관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쓰러지며 산산조각 나는 나무에 몇 번 맞다 보니 베이비님이 약간 신경과민 증상을 보입니다. 그 후 공습 맞은 듯 쑥대밭이 된 곳 근처에서 빛나는 모래줄기를 발견했대. 삽을 들고 갔으니까 삽을 이용하니까 광물을 24개를 캐왔고 또 옆에 반짝이는 웅덩이 바닥에 귀중한 광물 41를 얻었죠. 그리고 스프를 좀 많이 구해왔죠, 이번에. 스프도 많이 구해오고. 오, 베이비가 진짜 이게 힘이 세니까 도움이 많이 된다. 쇠약함, 피곤함. 쇠약한 거는 이거랑 관련이 있는 게 아니죠. 정신이랑 관련이 있는 거니까. 쇠약함은 이걸로 치료를 해야겠죠? 쇠약한 거는 다친 게 아닌가? 일단은 밥을 줘야 되긴 줘야 되니까. 보자. 제작할 수 있는 거. 통신기 지금 필요 없죠? 통신기 필요 없으니까 우리는 스프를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선장님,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벽 패널 뒤에 빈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숨겨진 방이라도 있는 걸까요? 숨겨진 보물이라도 확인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패널 뒤에 숨겨진 것을 어떻게 찾아내겠습니다. 찾아내겠습니까? 이게 조금이라도 확률이 높은 거를 사용을 해야겠죠? 얘는 굶주림 아니고 배고픔이니까 그냥 넘어가고. 사람이 두 명이나 죽으니까는 되게 신경에 거슬리네. 선장님은 어제 벽 패널 뒤에 숨겨진 공간을 발견하셨습니다. 그 공간으로 가는 방법은 환풍구밖에 없었지만 다행히 선장님은 민첩성이 뛰어나 환풍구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통과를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었죠. 아무것도 <laughs> 없었대.
얘는 굶주림, 경계 배고픔. 굶주림 정도면 밥 주는 거 뭐 정도면 될 것 같고. 선장님 지평선상에 폭풍이 감지되었습니다. 매우 빨라서 내일쯤이면 이쪽으로 지나갈 것 같은데 좀 고약한 폭풍 같네요. 천둥, 번개, 엄청난 돌풍 그리고 모든 방향에서 날카로운 물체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주 발전기 원자로를 폭풍 한가운데 덩그러니 방치하는 거는 정말 추천하지 않기 때문에 저 폭풍을 밤새 모니터링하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배터리 전력을 좀 사용해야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사용하세요. 뭐. 그리고 우리는 브롱코한테 밥을 줬기 때문에 내일 탐사를 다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희망은 브롱코뿐이야. 내가 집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선장님은 배터리 전력을 사용해서 기후 모니터링 시스템을 가동했습니다. 폭풍은 남쪽으로 이동했고 최악을 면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침이 되니 완전히 지나갔네요. 오, 비온 다음 흙냄새 너무 좋지 않나요? 맞아, 맞아. 비온 다음 흙냄새 좋지. 선장님은 아침에 강풍으로 생긴 쓰레기 더미를 낱낱이 조사해봤지만 그냥 물에 잠긴 개 몇 마리 밖에 없었습니다. 아, 오케이. 배고픔, 배고픔. 제작을 혹시 모르니까 이거를 혹시 통신기는 재활용하면 어떤 것들이 나올까요? 지금 광물이 많으니까 혹시 통신기를 만들어서 재활용했을 때 이 화학물질이 나온다면 통신기를 만들어서 화학물질을 재활용해서 화학물질을 다시 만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닐 것 같아요. 지금 화학물질이 슬슬 떨어지고 있으니까. 선장님, 클립보드를 지닌 외계인 한 무리가 우주선을 문을 세차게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심각한 돌연변이들이었는데 어떤 건 사지가 뒤틀렸고 어떤 건 팔다리가 6개였고 아으, 어떤 건 아예 팔다리가 없었습니다. 아, 무서워. <laughs> 에어로크 문에 어떤 도구를 고정한 뒤 강제로 문을 열려고 하고 있어요. 가스 방독면을 쓴 15명의 외계인들이 에어로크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더니 비늘로 뒤덮인 종이에 낙서하기 시작했습니다. 무기가 있으시면 그들에게 무기를 흔들어 보일 수도 있고 그냥 경고 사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그들을 내버려 둘 수도 있습니다. 그냥 뭔가 기록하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기록한다. 그냥 가만히 놔둡시다. 아닌가? 쓰는 게 좋으려나? 아, 어떡하지? 여기까지 왔는데 하루아침에 이게 엔딩이 나오면 안 되잖아.
클립보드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일단 무기가 아닌 클립보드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죽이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 클립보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뭔가 기록한다잖아. 그냥 가만히 놔두자. 가만히 놔두는 게 가끔은 최선일 때도 있을 수도 있어요. 최선일 수도 있어요, 진짜. 브롱코를 그리고 지금 방사능 구역으로 보내봅시다. 브롱코를 보내고 방어구 그리고 총 이 정도로. 그 돌연변이 사무원들이 우주선을 뛰어다니는 것을 그냥 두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우주선의 모든 상세한 정보까지도 필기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필기를 했구나. 금속 방망이를 꺼내더니 모든 걸 때려 부시기 시작했대. 어떡하지? 지금 이거 배터리랑 라이터랑 삽을 부셨네요, 애들이. 아, 총을 들어서 흔들어 보일걸. 이런 못 베어 먹은 것들. 통신기를 재활용하면은 어떤 걸 줄까? 아, 통신기 재활용하면 화학물질 10개하고 배터리 5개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교환하는 게 낫지. 라이터, 삽, 3개나 수리해야 되네. 아, 진짜 화학물질 겁나 들어가는데. 일단 그럼 통신기를 재활용을 해놓고, 통신기가 우리가 지금 이게 있으니까 필요가 없죠. 통신기는. 이 행성의 극적인 지각 변동이 여러 차례 있었던 모양입니다. 선장님 근처의 언덕에 행성의 핵까지 뚫려있는 넓은 균열이 보이거든요. 지각층의 이빨이 빠진 모습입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균열 한쪽 가장자리에 외계인 벙커 반쪽이 있다는 점입니다. 나머지 반쪽은 반대편에 폐허가 되어 있군요. 두 벙커 사이로 전선이 반대편의 작은 금고처럼 생긴 물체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줄타기를 해서 금고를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쪽으로 당겨 보시겠습니까? 줄타기 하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힘이 약하긴 한데, 근데 당겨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떨어지면 노답이잖아. 이거 진짜.